어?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입니다. 오늘 하룻밤 묵을 캠핑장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얼른 가서 체크인하고 올게요. 기다려. 지금 차를 이 나무랑 이 나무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고 싶은데 약간 조금 어려워요. <laughs> 문만 열리면 되는데 오, 딱이야. <laughs> 여러분 한 방에 주차 잘 성공시켰어요. 저 평행 주차 좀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캠핑장이 여기 하늘에 그늘이 진짜 많이 잘 져 있는데 나무가 하늘을 다 덮고 있어요. 나무에서 뭐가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아서 오늘은 어닝을 펴주려고요. 어? 여기에 걸릴 것 같은데? 걸린다. <laughs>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이제 장비 세팅하려고 했는데 여기 전에 쓰신 분이 쓰레기를 제대로 안 치우고 가셔가지고 바닥에 막 쓰레기가 나뒹굴고 있어요. 다른 자리는 다 깨끗한데 이 자리만 유독. <laughs> 아이고, 어디 다치셨나 보네.
여러분, 오늘이 올해 중에 제일 더워요. 진짜 막 여기 온몸에 막 땀이 <laughs> 줄줄 나. <laughs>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캠핑 장비들을 몇 가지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거 설치하기 전에 먼저 차에 제가 저번 주에 커튼봉을 달고 싶다고 했었는데 커튼봉을 준비해 왔어요. 커튼봉 먼저 달고 장비 세팅 시작할게요. 짜잔! <laughs> 22mm짜리 커튼봉을 준비했는데 요거 이제 늘려가지고 여기다가 맞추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오, 좋아. <laughs> 당기면서 이렇게. 짜잔! 아, 진작에 이렇게 할 거를 왜 이제서야 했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를 딱 걸어주면 이렇게 평소보다 여기 공간이 훨씬 적게 남아가지고 훨씬 더 프라이버시를 보장할 수 있어요. 잘 때 더 안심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고리도 쓸 수 있고 드디어 이 고리들이 제 역할을 찾았어요. <laughs> 여러분, 저 구독자분 만났는데 이렇게 바리바리 엄청 많이 선물을 주셨어요. 저처럼 솔캠 오신 여성분이 주신 건데 맛있는 걸 많이 주셨어요. 과자랑 치즈랑 초콜릿이랑 음료수랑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새로운 장비예요. 오프라인 캠핑샵에 갔는데 진짜 딱 제 눈을 너무 사로잡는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하나 샀거든요. 짜잔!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이런 구성치고는 58,000원으로 좀 비싸서 <laughs> 약간 고민을 하긴 했는데 자꾸 눈에 너무 아른거리는 거예요. 진짜 계속 그 자리에 서가지고 막 고민하다가 그냥 결국에는 질렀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색깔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
와. 이번에 요게 제가 새로 구매해서 가져온 건데 사용 용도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오늘 캠핑에서 제일 기대되는 장비예요. 빨리 써보고 싶은 장비. 여러분, 여기 이렇게 엄청 넓은 계곡이 있어요. 저 원래 오늘은 물놀이 할 생각이 <laughs> 사실 없었거든요. 근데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계곡 너무 좋아요. 물이 너무 맑아. 분홍아, 신나? 여기 완전 수영장 같아요, 여러분. 왜 왔어? 여러분, 여기 지금 엄청 넓어가지고 카메라 광각 화면에도 여기 넓이가 다 안 담길 정도로 진짜 넓어요. 너무 좋아. 와, 하마터면 <laughs> 그냥 이거 <laughs> 물에 담가버릴 뻔했어요. <laughs> 여기 옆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웠어요. 잘 되는데 왜 버리고 갔지? 분홍아! <laughs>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더위가 싹 가셔요. 튜브 있었으면 너무 재밌었을 텐데 아쉬워요. 튜브 가져올걸.
<laughs> 여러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한 유치원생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몸무게는 <laughs> 못 버티나 봐요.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다 젖을 정도로 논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다 젖었으니까 저기 샤워실 가가지고 좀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바디워시가 없어. 물로만 그냥 헹궈도 괜찮겠죠 뭐. <laughs> 1급수 계곡물이겠지. 여러분, 저 이제 밥 해 먹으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아무리 봐도 불량 같아요. 여기에 원래 이렇게 냄비를 올려가지고 쓰는 건데 너무 기울어 있는 걸 지금 발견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에이 뭐 아닐 수도 있겠지 하고 그리드를 올려봤는데 올리잖아요? 그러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어야 여기다 이렇게 뭘 올리지. 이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laughs> 미끄러지잖아요. 이 위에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걸어가지고 쓰는 거라서 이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잘못하다가는 크게 다칠 것 같아가지고 얘는 오늘은 안 사용하는 걸로 할게요. 이건 못 써. 아싸, 목장갑. 오늘 물놀이를 많이 해가지고 진짜 엄청 배고팠는데 <laughs> 아침밥 먹고 온 걸로 지금까지 버티고 있었어요. 아, 배고파.
아, 눈 매워. 따뜻해. 됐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막걸리를 가져왔거든요. 원래 복순도가를 사려고 마트에 갔는데 요게 패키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우곡 생주라는 건데 복순도가가 12,000원인데 이게 6,000 몇백 원인 거예요. 더 싸고 더 예뻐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이거 너무 예뻐. 한지로 이렇게 뚜껑이 감싸져 있어요. 오, 걸쭉한 느낌이다. 짠! 이렇게 걸쭉한 막걸리는 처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걸쭉한 것보다는 좀 청량한 느낌? 그런 막걸리가 더 제 입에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김치전은 제가 맨날 만들어 먹다가 이번에는 처음으로 만들어져 있는 김치전을 사봤는데 제가 만든 게 훨씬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여기 캠핑장에 딱 세 팀이 있는데 또 다른 한 팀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 구독자라고 <laughs> 이렇게 마시멜로를 주고 가셨어요. 아니, 세상에 <laughs> 무슨 일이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남은 열기에다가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뜨거워가지고. 오, 된다, 된다. 아, 뜨거워. 여러분, 저 마시멜로 이렇게 잘 구운 적 처음이에요. <laughs> 여러분, 오징어 구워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너무 배불러가지고 안 먹을 거예요. <laughs> 아, 저 배 터질 것 같아요. 마른 오징어 5마리에 19,000 얼마짜리를 샀는데 진짜 너무 배불러요. 이 막걸리가 걸쭉해서 약간 요거트 먹는 느낌? 그래서 진짜 더 배부른 것 같아요. 지금 한 꾸덕한 요거트 한 2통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한 잔 남아가지고 아쉬우니까 요것만 마저 먹고 자야겠어요. <laughs> 너무 피곤해. 짠! 너무 걸쭉해. 역시 복순도가가 짱이다.
여러분, 저 세수하고 올게요. 갔다 올게. <laughs> 여기 왕벌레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지금 여기 벌레들 진짜 정모하고 있어요. 엄청 많아, 벌레가. <gasps> 엄지손톱만한 거 지금 3마리 있고 좁쌀만한 애들 진짜 무수히 많이 있어요. 나가! 나가! 어머, 어머, 얘는 왜? 일단 내보내고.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다 전기파리채로 하면은 여기 차 안에 벌레 시체가 너무, 너무 많이 쌓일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잘게요. 막걸리가 너무 셌어요. <laughs> 막걸리 도수가 10도더라고요. 막걸리 치고는 좀 꽤 센 막걸리였어요. <laughs> 내일 봐요. 아, 편하다. 분홍아. <laughs> 분홍이 꼬리 흔들어. <laughs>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어제 막걸리 먹고 되게 헛배 불렀나 봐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면 덜 익었다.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밀가루 맛이 너무 심해요. 밀키트를 실패하다니. 이게 어제 저 구독자님이 주신 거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라도 먹어야겠어요. 푸딩인가 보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왜 실패했을까? 충분히 끓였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